예, 안녕하십니까. K하입니다. 오늘 아침 날씨가 굉장히 매섭습니다. 아유, 전 출근을 했습니다. 출근해서 차 시동 켜놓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연탄불이나 좀 보고 어떻게 될는지. 아유, 일찍 나오셨습니다. 맥가이버님. 예. 그게 뭡니까? 연탄불은 갈았습니다. 예. 맥가이버님이 갈으셨네. 오늘은 또 어떤 컨텐츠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쿠킹 호일. 쿠킹 호일도 준비하셨고, 일단 기대가 됩니다. 일단 텔레비전 볼륨을 좀 <laughs> 낮춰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오늘이 벌써 1월 16일입니다. 화요일입니다. 예. 지금 7시가 안 됐는데, 6시 50분입니다. <laughs> 아유, 이야, 엄청나네. 집에서 뭐 언제 먹던 부침개인지 이렇게 또 몇 조각 가지고 오셨습니다. 이야, 참, 아우, 침이 넘어갑니다. 저는 원래 아침을 안 먹습니다. 좀 늦게 먹는 그런 입장인데, 예, 부침개. 야, 저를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하셨는지는 잘 몰라도, 뭐 자기 혼자 먹으려고 준비를 했는지 일단 물어보진 않았는데, 일단 <laughs> 한 저녁 먹고 운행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유, 이야, 참. 연탄불에, 연탄난로에 데펴 먹는 부침개. 정확한 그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우리 그 고향에서는 부침개라고 그랬죠. 부침개. 아유, 이야, 참 멋지네. 예? 아유, 냄새가 뭐 엄청납니다. 아, 그건 또 뭡니까? 이야, 아유, 이야, 이거 뭐 닭다리인데, 이야, 야, 오늘 뭐 제 생일날 같습니다. 예. 아유, 참. 아, 닭다리 하나 먹고 가라고 하나 제 앞에다 이렇게 툭 던져놨습니다. 아유, 참. 야, 금방 금방 한 것처럼 야들야들 김이 나는 게, 아유, 야, 멋지네. 예? 자, 간장도 가져오셨고, 아유, 참 고맙습니다. 아유, 일단 뭐 어느 정도 김이 <laughs> 났으니 일단 제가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아유, 아, 맛있네. 아, 뜨거워. 야, 이 우리 동료 기사들이 없어서 마음 놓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또 이제 좀 지나면은 시외 장거리 갔다 온 기사분들이 또 주무시기 때문에 형님들 눈치 보려면은 이것도 참 힘듭니다. 아유, 아, 뜨거워. 아우.
아유, 부침개가 너무 뜨거워서 제 멘트가 중단이 됐습니다. 예, 송구스럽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일찍 일어나신 분들도 계시고, 저처럼 이제 출근하신 분들도 계시고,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또 어제 뭐 조금 과하셔가지고 아직도 잠자리에 주무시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오늘 1월 16일 화요일입니다. 여러분, 활기차게, 즐겁게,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여러분. 여기는 태백버스 터미널입니다. 기사 휴게실입니다. 아, 이게 참, 이야, 비주얼 끝내준다. <laughs> 이야, 아유, 이 시간에는 출근해서 몇 사람 보일 텐데 아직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우리 맥가이버님하고 저만, K하만 단둘이 부침개 먹고 있습니다. <laughs> 이야, 아, 오늘도 늦게 끝나는 날인데 우리 맥가이버님 때문에 아주 한바탕 웃고 갑니다. 예. 아, 아직도 어둠이 걷히질 않았습니다. 예. 여러분, 행복한 화요일 보내십시오. 건강한 화요일 보내십시오. 1월 16일입니다. 예, 태백버스터미널에서 K하하가 인사 올렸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